빈들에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베드로후서 일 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탁월함, 기술, 능력, 힘 따위에서 남보다 월등히 뛰어나다는 말입니다. 바이올린 연주자의 탁월한 연주, 운동선수의 탁월한 운동 능력, 지도자의 탁월한 리더십 같은 그런 것에 탁월함을 붙입니다. 탁월함은 본성에 의하여 그냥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연주자나 운동선수, 그리고 지도자들은 그것을 얻도록 반복적으로 훈련을 합니다. 그렇다고 누구나 탁월한 수준에 이르는 것은 아닙니다. 훈련 과정에서 부딪히는 한계를 극복하고 이겨나가야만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가 미덕과 탁월함을 갖추었다고 해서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올바르게 행동하기 때문에 그것을 얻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탁월함은 훈련과 습관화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하는 덕, 아레테는 탁월함을 말합니다. 이것은 성품을 통하여 나타납니다. 이 성품은 반복, 즉 습관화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정의로운 일을 함으로써 정의로운 사람이 되고, 절제하는 일을 함으로써 절제하는 사람이 되고, 용감한 일을 함으로써 용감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탁월한 성품은 그 행위를 반복함으로써 일관되고 지속적으로 실천할 때 그러한 행위를 하는 성품을 가진 사람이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진정한 즐거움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것이 아리스토텔레스의 행복입니다. 실존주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 역시 삶을 강조했습니다. 기독교는 교리가 아니라 삶이다. 실존의 변화를 보여주지 못하고 진리에 대한 정열이나 희열을 맛보지 못하고 기복적인 신앙에 머무른다면 그런 기독교는 허구이거나 변질되고 왜곡된 것이다. 키에르케고르는 삶은 앎보다 앞선다고 보았습니다. 칭의의 구원은 신앙의 출발점이지 종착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리는 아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이며 진리는 지식이 아니라 양식이어야만 하고 진리는 앎으로써 아니라 삶으로써 배워야만 합니다. 기독교의 핵심은 기독교인이 되어 고난과 자기 부인을 겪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는 하나님을 영광해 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에서 실현해 나감으로써 나를 통해 하나님의 형상을 반사해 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식이 부모를 닮아가듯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베드로는 두 번째 서신을 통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가져야 할 신앙의 탁월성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옳은 것과 그른 것, 격려가 되는 것과 상처를 주는 것을 식별하는 지식, 자신의 욕구와 갈망을 통제할 수 있는 내적인 힘인 절제, 삶의 어려운 때를 다루는 용기로서의 인내, 서로의 짐을 지고 험담과 편견과 편협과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그대로의 형제, 그리스도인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것으로부터 성령이 주신 일치를 이루는 실천으로서의 형제우애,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한 특성인 사랑을 더하라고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탁월성을 위한 습관 훈련입니다. 이 훈련은 반복되고 일관되게 지속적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저는 이것을 플러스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에 덕을 더하고, 덕에 지식을 더하고, 지식에 절제를 더하고, 절제에 인내를 더하고, 인내에 경건을 더하고, 경건에 형제 우애를 더하고, 형제 우애에 사랑을 더하는 플러스입니다. 영국의 신부 헨리 뉴먼의 말입니다. 성장은 생명의 유일한 증거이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믿음의 탁월함을 보여줄 수 있도록 믿음의 덕을 플러스하며 지금 내 삶에 최선을 다함으로 하나님을 영광해 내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의 탁월한 성품을 받았는데 그 성품을 이어가지 못하고 세상의 욕망에 눈이 가리워져 오늘도 그 탁월함에 믿음의 덕을 플러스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얻기까지 믿음의 플러스 훈련에 게으르지 않고 성실하게 한결같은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참 평안과 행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믿음의 탁월함을 위한 플러스 훈련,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